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112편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함이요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음이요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이로다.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자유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대적들이 받는 보응을 마침내 보리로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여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아멘. 시편 112편 1절에서 10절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복된 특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겠습니다. 신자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 땅에서 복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무엇보다도 상황에 흔들리지 않는 기쁨과 즐거움이 그 안에 있습니다. 신자는 어떻게 이러한 복을 누릴 수 있는 걸까요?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노래를 시작합니다. 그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고 말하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그 후손이 강성하게 될 것이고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내산에서 하신 모든 복이, 시내산에서 약속하신 모든 복이 그의 인생 가운데 임하게 될 것이라는 말이죠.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의 계명을 즐거워하며 살아갑니다. 신자가 세상 속에서 항상 즐거워할 수 있는 이유는 상황에 따라 변화되는 세상의 가르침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 마음에 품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심지가 되어서 그를 지탱해 주기에 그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변함없이 기쁨과 만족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신자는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살아가기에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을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야 됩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인생을 형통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어야 됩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인생을 점점 더 놀랍도록 부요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이로다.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잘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시편 기자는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도 빛이 일어난다고 말합니다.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자니까요. 그는 어려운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며 재물을 나누어 주고 여러 가지 정의로운 일을 행할 것이라고 말하지요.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정직하고 자비로운 삶을 살아갑니다. 신자의 중요한 특징은 정직함과 자비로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신자는 진리로 말미암아 거듭난 자들이고 진리에 기대어 살아가는 자들이기에 거짓을 미워하고 정직한 삶을 살기를 힘쓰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는 거짓된 길이 결국 멸망으로 이어져 있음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거짓을 가까이 하지 않는 거예요. 또한 그는 자비로운 삶을 살아갑니다. 가난한 자들과 넘어진 자들을 긍휼히 여기고 그들에게 손을 펴서 그들의 어려움을 돌보는 것을 즐거워합니다. 왜요? 그러한 삶이야말로 우리의 인생을 진실로 부요하게 만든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손을 움켜쥐고 다른 이의 것을 빼앗는 자들이야말로 가난한 자들이며 그러한 인생은 빈곤한 인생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기꺼이 손을 펴서 자신의 물질과 시간을 나누어 줌으로 다른 이들과 함께 복된 삶을 살아가려고 애쓰는 거죠. 여러분, 진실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이웃에게 자비를 베풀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 주님은 흑암 중에도 빛이 일어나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시편 기자는 의인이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흉한 소문을 들어도 두려워하지 않을 거예요. 왜요? 그가 여호와를 의뢰하기로 마음을 굳게 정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마음이 견고해져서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고 그의 대적들이 보응받는 것을 마침내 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그의 믿음을 보시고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뢰하며 담대하게 살아갑니다. 신자는 어려운 상황이 찾아와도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아요. 잠시 불안해할지는 몰라도 불안함이 그의 인생을 좌우하지는 못한다는 말입니다. 왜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않으실 겁니다. 누가 하나님의 손에서 우리를 빼앗을 수 있겠습니까?
누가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을 피해 우리의 영혼을 훔칠 수 있겠습니까? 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자들을 정죄하여 망하게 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한 하늘과 땅의 어떤 존재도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마다, 그의 크신 은혜와 능력을 의뢰하는 자마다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의 도우심을 의지해야 되겠습니다. 불안과 두려움이 찾아올 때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간절히 매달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안정시키시고 다시금 견고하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의 계명을 마음에 새기고 살아갑니다. 또한 그 계명에 따라 정직하고 자비로운 삶을 살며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복을 마음껏 누리죠. 그리고 이렇게 주를 경외하는 자들은 그 어떤 어려움이 와도 견고히 서서 그것을 이겨낼 것입니다. 오늘 하루 주의 은혜로 이렇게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